안녕하세요, 지민입니다. 어, 어, 저희 다이너마이트를 할 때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됐었는데 어, 이번에 이렇게 오랜만에 어, 기자님들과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어, 저번처럼 또 이렇게 좋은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이번 앨범의 피엠을 맡았던 지민입니다. 어, 사실 어, 이번에 슈가 형이 제안을 해 주어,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피엠을 맡게 됐는데, 제가 별다른 큰 역할을 한 건 아니고 어, 멤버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어, 정리해가지고 회사에 보내고 회사 의견을 또 멤버들에게 전달하고 이런 간단한 역할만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앨범을 피엠으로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저희가 이번 어, 앨범을 작업을 시작할 때 이야기, 주제를 이야기하는 어, 중에 Life Goes On이라는 키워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알엠 형이 어, 저희에게 어, 무슨 일이 있어도 삶은 계속된다는 의미를 담아서 어, 변해, 변화된 일상에 우리가 삶을 유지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어, 멤버들 모두 너무 좋은 것 같고 어, 공감을 하게 돼서 Life Goes On이라는 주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범위를 점점 넓혀가서 이번 앨범을 만들게 되었는데 어, 이번 앨범의 제목은 Be인데요. Be라는 단어의 뜻 자체가 어, 굉장히 열린 의미를 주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서 어, 많은 이야기를 담고 싶었던 이번 앨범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어, 이번 앨범의 앨범명을 Be라고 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내 방을 여행하는 법인데요. 어, 굉장히 어, 트랙 리스트가 공개되었을 때 굉장히 독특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어, 내 방을 여행하는 법이라는 곡은 어, 저와 제이홉 형과 슈가 형과 어, 비씨의 유닛곡입니다. 어, 굉장히 어, 조합도 독특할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어, 내 방을 여행하는 법이라는 곡은 어, 지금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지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앞으로 이 여행에 대한 개념 자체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궁금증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 사실 이 곡은 어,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우울한 곡은 아니고 그 뭔가 내 집, 내 방을 여행하는 기분을 담은 굉장히 즐거운 곡이니까 여러분들이 듣고 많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번 트랙이었고요.
한국 시간으로 십일월 이십삼일 오전에 어, 하는 이천이십 에이엠에이에서 어, 보실 수 있- 있으시고요. 어, 첫 무대뿐만 아니라 저희가 두 개의 부문에 후보로 오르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인데 어, 기자님들과 많이, 많은 팬분들께서 어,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들께서 보내주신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왼쪽 아, 화면에 일곱 개 문이 있습니다. 원하는 문을 선택해 주시면 질문이 나오게 되는데요. 정국 씨가 먼저 선택해 주시죠.
이제 원래 예정되어 있었던 그 녹음 일정이 있었는데 이제 너무나도 저희한테도 너무 갑작스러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막 그 어잉 깜짝이야. 스킷 이제 <laughs> 녹음하는 날에도 진짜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막, 막 제가 막 뭐라고 했었는지도.
그리고 제 문의 질문은 뭐였죠?
목표였는데요.
아, 네, 개인적인 목표.
예.
네.
네, 어떻게 지민 씨가 하고 싶으세요?
근데 제가 한번 해볼까요? 어, 아, 이번 앨범 자체가 어, 어, 아무래도 좀 예고 없이 어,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힘들게 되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은 계속된다라는 이야기를 던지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의 목표가 있다고 하면은 어, 이번 앨범을 내고 Be라는 앨범을 내고 많은 분들한테 위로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뚜렷한 목표보다는 지금은 이 앨범을 내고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다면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엠 씨에 이어서 문 나와라! 바로 바로 질문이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바로 바로 질문이 나왔습니다. 아, 예. 제 질문하신 거죠? 예, 현재 전 세계 인기 걸그룹. 질문이 열어드릴게요. 걱정하지.
이렇게 준비한 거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앨범은 저희에게도 굉장히 이 작업하며, 작업하고 준비하면서 위로가 많이 됐었던 곡인 것 같아요. 곡이자 앨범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도 그리고 기자님들께서도 이번 앨범을 듣고 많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어, 저희가 성장하는 모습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자, 생중계로 자, 순서대로 한번 차근차근 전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멤버가 위로가 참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어 사실 원치 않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공연을 하고 그리고 팬분들을 만나고 이게 저한테 굉장히 큰 뭔가 의미이자 하고 싶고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못하게 되니까 어, 제가, 제가 뭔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이번 앨범을 그러다가 들어가게 됐었는데 아까 이제 간담회 생방송을 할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작업을 하다 보니까 멤버들이랑 더 많은 얘기를 하게 되고 어 뭐 다 같이 모여서 얘기할 때 뭐 주제나 이번 앨범 어떤 곡으로 할래 이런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요즘 어떤 생각하는지 이런 얘기도 나눠보고 저희끼리 술 한잔도 하고 하면서 그게 참 저한테 위로가 많이 됐었던 것 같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시 내가 왜 이 일을 그렇게까지 좋아하고 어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지에 대해서 되돌아보게 되었고, 어, 네, 그렇게 좌절했던 곳에서 다시 일어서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허탈감은 많이 못 느껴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 사실 원래 어, 너무너무 행복하고 영광스럽고 감사하지만 어, 그냥 원래 목표와 꿈 자체가 무대였다 보니까, 그러니까 목표 자체가 뭔가 상과 뭔가, 뭔가 순위 같은 게 아니었다 보니까 올랐을 때 그리고 되지 않았을 때에 느끼는 허탈감이 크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있는 그대로 더 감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어 뭔가 원래 잘하고 싶어 하던 그대로의 마음을 뭔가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다른 멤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네, 저는 그랬습니다.
아, 네, 비, 네. 네. 아.
직장인분들도 그렇고 번아웃을.
저는 그 제이의 비티에스라는 말이 사실 굉장히 기분 좋게 들리는데요. 저- 저희를 어쨌든 정말 괜찮게 봐주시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기분은 좋고, 좋고 그리고 사실 저희가 아직 뭔가 저희의 후배 혹은 어, 어, 뭔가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도 매년 매 앨범 낼 때마다 이제 시작이고 다음에는 어떤 앨범, 어떤 이야기, 또 어떤 모습, 또 어떤 이렇게 비주얼로 나와야 되는지 이런 고민을 하면서 더 성장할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더 잘하는 모습을 앞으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를 낼 수 있는. 또 사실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그걸 넘어서 그냥 이 힘든 시기에.
아, 사실 뭐 부담을 느끼지 않는 건 아니고요. 그런 뭔가 허탈감이나 이런 느낌이랑 조금 달랐을 뿐이었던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이런 저희다 보니까 뭐 다른 얘기지만 뭔가 그런 허탈감보다는 지금 코로나 상태가 이- 이런 이유 때문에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그냥 무대와 같이 이렇게 뭔가 놀고 노래하는 거를 좋아했던 사람들인데 그거를 못하게 되다 보니까 다른 이유보다 이게 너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오늘 이 자리 끝까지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